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찐교수입니다. 오늘 저랑 함께 해보실 종목 바로 현대로템 종목인데요. 자, 이 종목 내가 최소 한 주라도 갖고 있어 하신 분들이나 자, 신규로 들어오신 모든 분들 환영합니다. 잘 들어오셨고요. 제 영상 놓치지 마시고 끝까지 한번 집중하셔서 자, 투자에 도움되는 전략 한번 세워보시고, 특히 여러분 제가 봄맞이 구독자 이벤트 현재 진행 중에 있는데요. 영상 끝에 꼭 한번 확인해 보시길 좀 바라겠습니다. 여러분 지금 보신 현대로템 주가 흐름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렇게 우상향으로 꾸준하게 올라가고 있다가 특히 이제 삼월 막바지 접어들면서부터 계속 오름세를 보였죠. 오늘도 보니까 삼월 이십구일 바로 고점을 찍었습니다. 전일 대비 육 점 구팔 퍼센트 정도 상승하면서 종가로 마무리하는가 싶었더니 시간에서 조금 빼긴 했어도 최종 삼만 육천칠백 원으로 마무리가 됐습니다. 자, 그런데 지금 보시면 아시겠지만 크게 한번 오를 때마다 거래량 터져주는데 마찬가지로 지금 거래량 터졌죠. 자, 일단 다시 한번 저는요, 다음 주 월요일 사월 일일 날 상승하는 분위기가 느껴지고 있습니다. 다음 주 신고가 노려볼 만한데요. 왜 이 말씀을 드리느냐, 지금 외인 국내 창구로 흔들고 외인 창구 매집 중에 있다라는 거죠. 어제 외인은요, 삼백십만 주를 매수를 하고 자, 백육십오만 주를 매도인데, 외인 창구는요, 모건 스탠리가 팔십칠만 주, 또 제이피 모건 육십구만 주, 자, 합계 백오십만 주입니다. 여러분, 백오십만 주. 그렇다면 이제 장 시작 한 시간 만에 전체 거래의 천삼백만 주의 육십삼 퍼센트죠. 팔백십만 주를 이끌면서 십삼 퍼센트까지 급등을 시킨 것은 국내 창구로 자, 외인이 백육십만 주를 매수를 해서 다른 외인의 매도를 받아내고요. 자, 십오 시, 세 시부터 장 종료까지 한 세 시간 동안 모건과 그리고 제이피 모건 창구로 자, 삼만 칠천 이하에서 자, 백오십만 주를 저가 매집한 것으로 보여집니다. 아, 물론 장 시작 세 시간 동안 개미끼리 정말 치고받고 하는 그런 일전도 있었겠지만, 자, 작년 이천이십삼 년도 칠월 전고점까지의 어느 정도의 악성 매물을 대부분 다 걷어내면서 저는 월요일날 당연히 추가 상승의 장애물을 대부분 다 걷어냈다 좀 보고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지금 키움에서 현재 실시간 검색도 지금 삼 위를 달릴 정도죠. 특히 이제는요, 앞으로 실적 앞에 장사 없고요. 개인이든 기관이든 간에 외인이든 사모으기 다 마련입니다. 사놓고 있으면 되는 겁니다. 이제 앞으로 차기 엠에스씨아이 편입도 기대치도 볼 수 있는 거고, 특히 올해 배당 정책도 볼 수 있거든요. 전 그래서 다음 주 다시 한번 상승 흐름을 올라갈 것으로 보고 있는데, 특히 오늘도 시외 거래량도 많고 막판에 다시 한번 끌어올릴 수 있는 모멘텀도 가지고 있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뭐 중장기로 봐도 전혀 손색이 없습니다. 지금이 본격적인 상승의 서막이다. 어디까지 잘지 정말 궁금한데요. 단기로 볼 때 지금 삼만 육천팔백 원에서 지금 삼만 육천칠백 원이죠. 이제 사만 원을 뚫게 되면요, 앞으로 오만 원에서 육만 원까지도 바라볼 수 있습니다. 이 사만 원 돌파 가능과 신고가 갱신도 할 텐데 정말 생각대로 되기를 바라면서 다음 주부터 거래량이 아주 중요하겠죠. 거래량과 또 가격 동반된 자, 이렇게 원 그래프를 그려가면서 올라갈 시점입니다. 여러분들은 앞으로 일단 단기 목표 사만 원까지는 물량 잘 간수하시라고 말씀드리는 부분이에요. 그러니까 지금 당장에 뭐 오르고 내리고 신경 쓰지 마시고요. 결국 추세를 잡고 더 크게 상승할 거기 때문에, 특히 지금처럼 이렇게 최근에 우상향으로 올라가고 있는 시점에서 자, 굉장히 중요한 자료 현재 정리 중에 있는데요. 특히 다음 주에 나름대로 좀 변수가 있을 것 같고, 이제 급하게 돌고 있는 내용이니만큼 여러분들 좀 빠르게 좀 체크하실 필요가 있다라고 말씀드린 부분입니다. 여지껏 현대 로템을 그냥 홀딩만 하고 있어서 하신 분들이 계신다면 이제 정말 본격적인 선택과 집중이라는 거 말씀드리면서 앞으로의 목표가 그리고 매수 매도 적정 구간 짚어드릴 테니까요. 여러분들은 제가 알려드린 방법대로만 그대로 움직이시면 되는 겁니다. 직접 이 정보를 확인을 꼭 해보시면 아시겠지만요. 오늘 이렇게 상승 더불어서 올라갈 수 있는 자리로부터 자, 추가적으로 더 크게 갈 수밖에 없는 굉장히 중요한 상승 재료이자 이 모멘텀이라는 거죠. 아, 여지껏 이런 정보가 좀 없다 보니까 혼자서 기사나 뉴스, 뭐 단순한 지표나 차트를 보고 판단해서 하신 분들이 많으실 텐데 이제 아닙니다, 여러분. 보다 좀 정확하면서도 근거가 있는 이런 정보를 토대로 투자를 하셔야지만 여러분들의 손실은 줄이고 반대로 수익은 극대화할 수가 있는 거니까 자, 이런 기회에 놓치지 마시고 확실하게 잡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현대로템 정보는 어차피 무료입니다. 공일공 사구팔사 일칠일공 이 번호로 현대로템의 로템이라고 남기시면 돼요. 자, 빠르게 여러분 정보는 바로 공유할 거고요. 여러분 아무리 내가 같은 종목을 매매를 할지라도 왜 서로 수익률이 다를까요? 바로 이 정보를 받는 이 타이밍입니다. 그래서 타이밍이 굉장히 중요한 거니까 놓치지 마시고요. 자, 현대로템 정보는 무료 공일공 사구팔사 자, 일칠일공으로요. 현대로템의 로템이라고 남기시면 되는 겁니다. 아시겠죠? 여러분 다시 한번 현대로템으로 돌아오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것처럼 최근에 현대로템이 심상치가 않아요. 육 일 연속 상승세에다가 그 이유가 뭐냐라는 거죠. 지금 외인과 그리고 기관이 특히 두 시가 넘어서 집중 매수를 했거든요. 당일 매수량이 절반 이상을요. 특히 오늘 드디어 시총 사조를 돌파를 했습니다.
오천억 만에 사조 시총인데요. 근데 이런 방산이라든지, 자, 그리고 이 철도 산업에 엄청난 회사가 이제 시총 사조입니다. 사실 뭐 비교하기 좀 뭐하긴 하지만 여러분, 매출 이천억에 이천원지 적자 기업, 지금 뭐 공장을 짓기 시작하는 금양이 시총이 육조가 넘어요. 육조 칠천억 정도. 주당 사천원짜리가 순식간에 십구만 사천원까지 시총 십일조 넘어가고 있잖아요. 지금은 육조에서 칠조. 도대체 좀 이해가 안 되는 그런 국장이긴 하는데, 여튼간에 여러분들 외인이 지금 연속적으로 대량 매수를 하고 있고, 특히 오늘 같은 경우에는 거의 백오십만 주 순매수한 사실에 더 기대가 커지는 부분입니다. 분명한 이유가 있다. 이제 외국인은 지금 거의 좀 어느 쪽이에요? 사자 쪽입니다. 그러니까 외국인이 여러분 그냥 움직이지는 않아요. 분명한 이유가 있기 때문에 빠르게 움직이는 거죠. 자, 그렇다면 이제 앞으로 보세요, 여러분. 그동안 이월 달에는 천만이 넘는 거래량 터뜨렸고, 삼월 사실 오늘 별다른 이슈가 없음에도 불구하고 천만 넘게 거래량 터뜨렸잖아요. 시총도 딱 오늘 사조도 찍었고, 이제 아마 외국인들은요, 자, 엠에스시아이 지수 편입을 위한 조건 충족을 위해서도 외국인이 좀 움직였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엠에스시아이 지수 편입 예상 종목, 요 근래 보시면 뭐 알테오젠이라든지 한화에어로스페이스를 보시면 마찬가지로 왜 대량 거래를 터뜨리면서 단기에 시총을 올렸는지 이해가 되실 겁니다. 아, 물론 이제 단기적으로 볼 때 주가의 롤링은 좀 있겠지만 충분히 연말까지 그냥 묻어두면 올해 주식 농사는 로템 하나로 끝날 수도 있다라는 거 말씀드립니다. 자, 그래서 지금 특히나 이 케이투 매출 인식이 가속화되는 시점에서부터 현대로템 계속적으로 상승세를 육 거래 올라가고 있거든요. 특히 케이투 전차 이 차 팔백이십 대 수주를 위한 이 폴란드 금융대출을 확대를 위해서 자, 수출입은행 자본 십오조 증액 법안 통과에 이어서요. 자, 추가적으로 김주현 금융위원장이 폴란드를 방문했습니다. 이게 삼월 이십육일부터 이십팔일 일정이었는데, 이때 현지 국내은행 진출 등을 폴란드 대통령을 만나서 논의를 했어요. 그래서 앞으로 케이투 이 차 수주가 뭐예요? 확정이 된 겁니다, 여러분. 당연히 가속화 되겠죠. 이런 기대감 속에서 뭐 부수적으로 볼 때는요, 지금 뭐 고속철이라든지 뭐 수소 터빈이라든지 뭐 다중 로봇까지 국가 핵심 기술로 지정도 되고, 뿐만 아니라 또 지티엑스 철도 차량 공급을 했잖아요, 여러분. 오천사백이십육억 규모로 계약 금액도. 근데 이번에 특히 오늘 이 지티엑스 로템 열차 드디어 운행 시작했습니다. 수도권 출퇴근 시 이제는 삼십 분 시대가 돼버린 거죠.
뿐만 아니라 지금 대내외적으로 볼 때는요, 다 엘아이지도 넥스원하고도 협업을 통해서 중동이나 또 사우디 쪽도 지금 수주가 나올 수도 있다라는 기대가 여전히 남아 있습니다. 결국 여러분 뭐예요? 지금요, 올라갈 수 있는 모멘텀이 계속적으로 나와준다는 거죠. 그래서 이런 종목일수록 보다 정확한 뭐가 필요하다? 정보가 필요한 겁니다. 이제 앞으로 또 어떤 이슈가 어느 시점에 터질 것인지 아직 정확히 모르실 거 아니에요. 안 그래도 지금 시장 환경이 여전히 불안정하다 보니까 지금처럼 상승할지라도 한편으로는 조금 마음이 흔들릴 수도 있습니다. 왜냐? 앞으로 나올 게 뭐 호재가 나올지 그렇지 않아 악재가 나올지 모르는 상황이다 보니까 섣불리 좀 판단하거나 예측하기 좀 힘드실 텐데요. 그래서 정보가 좀 필요하신 분들은 고민하지 마시고 다시 한번 차트로 돌아와서요. 오늘 이렇게 여러분 육 거래 연속적으로 이 구간에서 상승하고 있고요. 거래량 터져졌고, 자, 앞으로 여러분 내가 어떻게 이 종목을 끌고 갈지 대응할 수 있는 방법이겠죠? 특히나 세력들의 움직임, 세력들은요 더 많이 먹고 가기 위해서 더 흔들면서 올라갈 겁니다. 이때 구간에서 여러분 저랑 함께 소통하는 가운데 이 피드백까지 받아볼 수 있도록 제가 도와드릴 테니까요. 고민하지 마시고, 그렇다면 여러분 왜 이렇게 정보가 중요하냐? 만약 이런 정보가 없다 생각해 보시면 볼 게 정말 뉴스나 차트가 전부거든요. 더군다나 이렇게 호재가 이미 대기 중인 종목들은 돈이 한 번씩 큼지막하게 들어오면서 추세를 잡고 더 크게 올라가는 경우가 굉장히 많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가장 중요한 건 이렇게 좀 믿을 만한 정보가 있고 없고의 차이인데, 지금 보시는 것처럼 강력한 모멘텀이 될 수 있는 재료가 이렇게 나와 있으니까 여러분 걱정하지 마시고요. 빠르게 좀 정보를 좀 받아보셔서 대응하시라고 말씀드리는 부분입니다. 자, 현대로템입니다. 정보는 무료 공일공 사구팔사 일칠일공으로요. 현대로템의 로템이라고 남기시는 분들 제가 여러분 빠르게 정보 공유하면서 확실하게 대응할 수 있도록 전략적으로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시겠죠? 혹시 여러분 정보를 받고 난 이후에 자, 추가적으로 궁금하신 거나 자, 알고 싶은 내용이 있으시면요, 망설임 없이 자, 하나부터 열까지 궁금하신 내용도 남겨놓으세요. 제가 그 내용 늘 확인하고 있거든요. 확인한 대로 더 자세하게 답변도 드리고 충분히 소통하면서 도와드릴 테니까요. 아시겠죠? 자, 여러분 오늘 정말 고생하셨습니다. 고생한 것만큼 이제 기대하는 마음으로 꾸준하게 이 성투 이어가셨으면 좋겠고요. 올 한 해 대박 나시길 좀 바라면서 자, 이제 끝으로 또 봄맞이 구독자 이벤트 지금 바로 한번 진행할 텐데요. 오늘 제가 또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자, 그리고 여러분 제 영상 또 끝까지 보신 분들을 위해서 자, 쭝교수의 또 봄맞이 구독자 이벤트를 현재 진행 중에 있습니다. 사월 삼십일까지고요. 자, 이벤트 참여하는 방법은 일단 구독하신 다음에 문자로요, 이 급등주라고 남기시면 되는데, 특히나 이 문자 주신 분들 제 무료 추천 정보 제 실시간으로 그리고 단톡방 링크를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냥 보내드리기 좀 아쉬워서 이 추첨을 통해서는 총 열 분께 제가 스타벅스 또 기프티콘을 선물로 드리고 있으니까요. 많은 참여 부탁드리겠습니다. 아시겠죠?